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승리, 과연 무엇일까? 오늘의 부처님 말씀, 법구경 제8장 103개. 전쟁터에서 백만대군을 홀로 이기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자이다. 세상 사람들은 남을 이기고 경쟁에서 앞서 나가는 것을 승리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남을 이기는 승리는 언젠가 패배로 바뀔 수 있고 또 다른 적을 만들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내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게으름, 분노, 유혹을 이겨내는 것이야말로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진정한 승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기 싫은 마음을 이기셨나요? 화내고 싶은 순간을 참으셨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오늘 백만대군을 이긴 장군보다 더 위대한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